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Lenka의 The Show라는 곡의 그 연주법. 이 곡은 어차피 뭐 솔로나 이런 그런 그 멜로디 라인들이 없기 때문에 그 리드미컬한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표현해 봤어요. 그래서 좀 파트가 많아서 파트 일, 이, 삼에서 좀 세분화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첫 부분에 나오는 그 부분들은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악보해 보시면 되지만 일단 중요한 거는 커팅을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냥 이거 커팅 안 하고 이렇게 하시게 되면 굉장히 촌스러워져요. 그러니까 이걸 음을 커팅을 바로 딱 하는 게 아니고 쿵, 쿵, 쿵. 그러니까 완벽하게 음을 그 팔 분음표 정도만 끌어주시고 이렇게. 자, 손을 보시면은 오 번 줄, 오 번 줄 같은 경우는 개방현이 아니고 C 같은 경우는 삼 플랫이기 때문에 치고 나서 손을 띄면 어느 정도 치다가 팔 분음표만큼 띄고 뛰면 되는데, 개방현이 포함되어 있는 이, 삼, 사 번, 일, 이, 삼 번은 일 번하고 삼 번이 개방현이죠. 이때는 치고 저 보시면 이 손을 보시면 알겠지만 손목이 살짝 위로 들어지죠. 이렇게 손목이 이게 들어진다는 거는 손을 이렇게 눕힌다는 얘기예요. 기타 우리가 보통 뮤트 할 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건 이거는 이거는 좀 이제 완벽 손목을 완전 세운 거고, 이렇게 말고 이 상태에서 손 손가락을 길게 늘어뜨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손목을 들어주게 되면 손이 자연스럽게 눕게 되죠. 누우면서 뮤트하는 그 과정이에요. 그럼 한번 첫 마디부터 하고 치고 나서 하고 치고 손을 바로 이렇게 해줘. 지금 제가 지금 오 번 줄 칠 때도 손이 이렇게 되는데 이거 습관이 되는 게 좋은 게 나중에 개방현이 나오는 코드들이 있어요. 루트가. 그럴 경우에는 손을 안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뮤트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손을 위로 들든지 아니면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때도 역시 손을 이렇게 약간 손목을 드는 박자를 넣듯이 넣게 되면 훨씬 쉬워지겠죠. 자, 한번 다시 첫 마디에서 C 해볼게요. One, two 하고 어, 하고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이제 I'm just a little bit caught in the middle. G가 되겠죠. 자, G도 잡으시고 육 번 줄 치고 하고 일, 이, 삼 번. 이때 개방현이 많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손을 바짝 눕혀주셔야 돼요. 이렇게 다른 음이 새 나가면 안 됩니다. 연습이 되게 어려워요. 생각보다는. 설명보다는 하고 팔 분음표까지만 치고 바로 손을 눕혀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사 마디에 보시면 이제 루트의 변화하게 되는 게 G가 있는데 일, 이, 삼, 사, 일, 이 이렇게 오 번, 육 번 삼 플랫 쳐주시고 사 플랫, 그 다음 A 마이너가 됐죠. 자, 육 마디째도 일, 이 루트 치고 육 번 삼 플랫 치고 F가 되죠. 이렇게 루트의 경과감 있는 거예요. I'm just a little bit caught in the middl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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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F, F는 쉽죠. 오히려 high 코드들은 치고 손만 손목을 뭐 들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살짝 치고 나서 띄워주면 돼. 자, 이때 중요하신 부분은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오른손의 그 감각이 줄 세 개를 동시에 칠 때 그 연습이 좀 많이 돼 있으셔야 돼요. 작아도 안 되고 커도 안 되고 적당한 톤으로 하기 위해서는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치면서 살이 줄이 얼마큼 서로 걸리는지 그 balancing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다시. Just a little bit go in the middle. 자, 그죠? G, F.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이제 구 마디에서 C가 나오는데 이때는 오 번, 이 번, 삼 번, 이 번을 계속 연달아 치시면 돼요. 자, 이때도 역시 끊어주는 건 똑같아요. 다 끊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손이 반드시 이렇게 손목을 써서 전체를 다 끊어줘야 되겠죠. 예, 여, 일곱, 여덟 쭉 끌어주고, 아니, 그 다음에 그 G on B니까 이때 굳이 G on B 이런 모양 잡지 말고 오 번 줄 E 플랫만 눌러주시고 오 번 줄하고 이 번, 삼 번. 자, 네, A, A, A 마이너 다음에서 십삼 마디에서 끊어주죠. Make it stop or else my F에서 원, 투, 쓰리, 포, and 하고 되죠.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여기서는 bounce 리듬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 패턴 일을 여러분들이 잘 연습하시기를 바라면서 요 패턴 이까지 같이 설명드려 볼게요. 자, 그러면 어, 십사 마디 보시면 going, going pop에서 여기서 자, 마지막에 십일 마디에서 그 hot F 원, 투, 쓰리, 포 하면서 오 번 줄 E 플랫을 누르면서 삼 플랫 가면 C가 되죠. 이때는 오히려 그냥 뭐 이거는 첫 부분 root를 치시고 원 and 밑에 거를 끊어줄 수가 없죠. 여기서 뭐 끊는 거 필요 없고 이 리듬만 정확히 치면 돼요. 원 대신 오 번 줄이 끊어지면 안 되죠. 하고 중간에 그, 그 부점으로 아, bounce로 그 중간중간 경과되는 root만 잘 넣어주시면 돼요. 원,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하고 다시 오 번 줄 E 플랫 치고 그다음 G가 되겠죠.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하고 다시 또 오 번 줄 E 플랫 A 마이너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하고 육 번 줄 삼 플랫 그다음 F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하고 되겠죠. 자, 그다음 이제 이걸 좀 끊기가 애매하네요. 계속 한번 쭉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그 어, 어, 사, 저, 요, 요 마디, 그러니까 to be something I'm not 해서 거기서 이제 또 다시 또 하나 더 주법이 나오죠. 패턴 삼 이렇게 이제는 root를 앞에 두 번 치는 거야. One 하고 root하고 화음을 같이 오 번, 일 번, 이 번, 삼 번 one and 하고 화음만 하고 아까, 아까 경과음은 똑같아요. F에서는 이렇게 한 번만 치죠. 하고 육 번 줄 E 플랫 치면서 G가 되겠죠. 자, 이때부터 리듬이 바뀝니다. 자, 요 리듬은 제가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또 드리도록 따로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마디라고 봐야 되겠죠. 거기까지가 패턴, 지금 패턴 일, 이, 삼, 사 다 정리해 볼게요. 패턴 일은 이렇게 root 한번 치고 화음 치고 root, root, 화음 이렇게 패턴 일이죠. 패턴 이, 패턴 이는 어, 그, 어, 십, 십사, 십오 마디에서 C에서 처음만 이렇게 root를 쳐주시고 네 번을 쳐준 거예요. 화음을 하나, 둘, 셋, 넷, 넷 하고 경과음 중간에 root의 경과음이 되죠. G 되겠죠. 패턴 삼는 방금 이어서 root를 두 번 하고 육 번 까지 하겠죠. 자, 여기까지만 해서 패턴 일, 이, 삼를 묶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연습하십시오.